자, 일단 지금 꿀팁 공개 갑니까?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번에 문신이 새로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문신 보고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지능 스킬 gem 레벨을 올리는 빌드들은 대부분 여기 위쪽에 있는 빌드들이 지능 gem 레벨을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이런 왕노드 보면은 지능 왕노드는 좀 멀리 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찍고 쓰기가 좀 아까워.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까지 해서 찍는 거 뭔가 손해보는 느낌. 근데 이제 어떻게 하냐. 바로 성유를 활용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그냥 바르면은 안 발려요. 자, 그냥 바르면 안 발립니다. 이게 할당이 안 되어 있어서, 미할당이라서. 근데 요거를 일단 찍어줍니다. 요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왕노드를 찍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를 발라요. 그러면 이제 현명한 자의 명예로운 문신으로 바뀌죠. 이 다음에 다시 빼! 자, 이걸 그냥 뺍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있던 걸 찍어. 그 다음에 이거 성유가 뭐죠? 투갈초. 투갈초. 자, 요거죠. 요거를 딱 해주면 요게 적용이 돼서 레벨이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이거 뺐을 때 지금 23레벨이죠. 근데 여기 1렙이 더 있으니까 25레벨이 되면 맞겠죠? 25레벨로 정확하게 잘 작동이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빼면 되고, 이게 좋은 게 뭐냐? 성유 쓸 거 없을 때 딱히 쓸 거 없다면 그냥 이런 거 쓰시면 되고, 목걸이를 바꿔도 요건 계속 유지가 돼 있단 말이죠. 한번 딱 문신 박아놓으면 얘를 지우지 않는 이상. 그래서 목걸이를 갈아 낄 때마다 이거 성유 싸잖아요. 형 이거 투명한 색, 갈색 이거 얼마나 하겠어 해봤자. 아무 목걸이는 바꾸면서 성유 가볍게 바꿔주면 된다. 이런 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번 리그 꿀팁이고, 이거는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릴 거는 복귀자, 그러니까 뉴비도 뉴비인데 옛날에 게임 하셨다가 접었다가 다시 하는 분들은 약간 좀 모를만한 그런 거 하나, 바로 이런 거거든요. 각성젬 레벨 올리기. 예를 들어 각성한 소환수 보조, 아마 이거 다들 끼실 텐데 결국에 1렙 보면은 얼마 안 하죠. 50카부터 시작해서 60카, 70카 이 정도인데, 근데 이게 5레벨이 붙어야 지금처럼 소환수 스킬 gem 레벨이 올라서 5레벨 써야 되거든요. 제대로 쓸 거면 5렙까지 이거 언제 올립니까? 귀찮잖아. 그래서 딱 살려고 봐. 5렙 2딥.
계산을 해보자. <laughs> 각성 1렙 50카였고 뭐 60카로 잡을까? 5렙이 지금 1.8 신성이니까 120 더하기 한 270카 정도 되는 건가요? 그죠? 야생 가시나무 등을 삽니다. 30카밖에 안 하죠. 이거 4개만 사면 돼. 4개면은 플러스 120카 하면은 훨씬 싸네요. 그쵸? 180카에 270카짜리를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쓰는 건가. 자, 가시나무 등 맞는 거 확인하시고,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도 이제 각성젬을 하나 어차피 바꿔야 되니까 하나 삽시다. 근데 이거 주의하실 점은 타락이면 안 돼요. 타락이면 안 되고 이제 야수관으로 갑니다. 야수관 가서 이 아까 구매했던 야생 가시나무 등을 다 써줍니다. 그럼 이제 성공적으로 뭐 추가됐다고 뜨고, 각성젬을 여기 올리고, 여기 보면 이제 비타락 각성젬 레벨 증가 요게 있는데 요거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오, 나 이거 있네.
Prove to the Earth Ones you are worthy, exile.
물론 얘네는 잡긴 잡아야 되겠죠. 뭐 근데 그렇게 어려운 애들은 아니니까
You are truly a survivor.
잡으면 요런 식으로 이제 1레벨이 올라가요. 그냥 바로. 다시 한번 이거 이제 4번만 반복해주시면 바로 5렙이 되는 겁니다.
Prove to the Earth Ones you are worthy, exile.
순식간에. 4렙이 됐는데, 자 봐봐요. 이럴 수가 있어요. 일치하는 조합법이 없습니다라고 나올 경우가 있는데 왜 없을까요? 전 분명히 4개를 샀는데. 자, 그럴 때는 그게 없는 게 아니고 이 잡야수라고 하는데 이 노란색 있죠? 임의의 희귀생물. 얘가 지금 다 떨어져서 그래요. 요건 이제 어디서 얻냐. 흰 맵이든 노란 맵이든 뭐 그건 자기 상황에 맞게 가서 요거 있죠? 아이나르 미션이 있어요. 요거 그냥 아무 맵에서 요거 클릭 한번 해주시고 여기 맵에서 야수 몇 마리 잡아주시면 됩니다.
Ready, exile?
자, 여기서 이제 노란 야수를 이렇게 잡아주면은 쌓입니다.
This one is captured.
더 있을 거예요. 그리고
We are friends now. Do not worry.
다시 그리고 5렙을 찍어주죠. 이게 각성젬은 5렙을 찍으면은 보너스 효과들이 생기기 때문에 5렙이 무조건 좋긴 좋음. 진짜 이거 야수 없을 때는 진짜 5렙 어떻게 찍었냐? 자, 이 4렙에서 5렙을 만들어 봅시다.
Prove to the Earth Ones you are worthy, exile. You are truly a survivor.
자, 이렇게 이제 5레벨을 만들어주면은 지금까지 없던 원소 피해가 반사되지 않음 요게 생겼죠. 이런 거 이제 껴주는 겁니다. 형, 근데 노란맵 7, 8tier에서 수급 막히면 보통 사서 돌아요? 수급이 막히면은 방법이 두 가지. 일단 아틀라스 노드를 좀 잘 찍었다는 가정하에 그냥 당장 할 수 있는 수급은 일단 같은 맵 3개 팔면은 한 티어 올려줌. 똑같은 거 8tier짜리 똑같은 맵 3개 팔면 한 티어 올려주고, 두 번째 여기 키락한테 다 사는 거, 이거 안 깬 거 다 사는 거 나도 사야지.
How's the trail?
근데 키락한테 파는 게 그 reroll 되는 조건이 이 키락의 임무 한번 하는 거. 예를 들어 임무를 한번 딱 하면은 이 포탈이 열리는 순간 이게 reroll이 됨. 이런 건 사놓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면 이 같은 tier를 똑같은 걸 팔아도 지금 주택지도 3개를 팔았을 때 바알 피라미드지만 이거 하나를 또 바꿔주면 기형지도로 바꾸고 또 이거를 바꾸면 공동묘지 바꾸고 이렇게 바뀌면 창살로 바뀌고 이게 다름. 어떤 걸 이 맵마다 뭔가 고유한 그게 있어가지고 아무튼 다르게 나오니까 좀 확인하면서 귀찮아도 그렇게 하면은 막힐 일이 별로 없지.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아틀라스를 이렇게 개떡같이 찍지 말고 진짜 맵만 볼 거면 연결된 지도 이런 조그만 거 다 찍고 여기 위에 찍고 올라가서 뭐 떠도는 길 이런 거 찍고 복제 같은 것도 좀 찍고 아무튼 연결된 거 다 찍고 빗기, 산빗기 이런 거 찍고 뭐 이런 느낌? 그렇게 하면 막힐 일은 절대 없음.